대한심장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선대학교병원 심장혈관센터 김현국입니다. 저도 병원에서 일하다 보면 환자와 보호자분들께 영양제 뭐 먹어야 돼요?
오메가쓰리 먹으면 좋아요?
와 같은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그분들의 가까운 지인이나 친구들은 이게 좋다, 아니면 별로다, 이거 필요 없다, 간단 명료하게 대답을 하시는데
큰 도움이 안 될 텐데요.
잘 모르겠는데 그냥 드시지 마시죠.
하는 대답을 대부분의 경우에 의사 선생님한테 들으실 겁니다. 이미 뉴스나 유튜브 중에서 매우 효과적이다, 그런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면 저 사람은 공부를 안 하나? 의사가 실력이 없나? 이렇게 믿음이 가지 않는 느낌을 받으신 경험이 꽤 있으실 건데요. 오늘은 왜 의사들이 이렇게 답답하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지, 의사들은 어떤 기준으로 환자분들에게 권고 여부를 결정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약사님들이나 뭐 티비에 나오시는 어떤 전문가분들은 유산균 장에 좋다, 루테인 눈에 좋다, 글루타치온 맞으면 피부가 하얘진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왜 우리 교수님들은 이런 식으로 건강식품에 대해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지 않는 걸까요?
이제 유튜브 그 조회수만 보셔도 알게 되실 텐데요. 저희 대한심장TV 조회수하고 그런 약사분들 조회수가 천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이런 질문에 대해서 간결하고 명확하게 말씀하시는데, 저희 의사들은 뭐 이것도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명확하지 않게 답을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이런 건강보조식품의 효과에 대한 연구가 아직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일부 건강보조식품은 화학적으로는 유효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이 인체 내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혹은 얼마나 효과적인지에 대한 정보가 의사가 이제 그런 권유를 할 만큼 충분하지 않다라는 점이고요. 두 번째는 개별 환자 상태, 상황에 따라서 적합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석면증 환자분이나 흡연을 많이 하시는 과다 흡연자의 경우에는 베타카로텐, 비타민 A를 섭취하면 오히려 폐암 발생률과 사망률이 증가된다는 보고가 있고, 마지막으로 의사들은 근거 기반 원칙에 따라서 하나가 아니라 여러 연구 결과 많은 임상 경험을 종합해서 판단합니다. 이런 한편의 연구 결과나 적은 수의 환자에서 이득을 봤다고 해서 해당 치료제를 바로 권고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의사들이 진료할 때 가이드가 있나요?
의사들은 환자를 진료할 때 정확하고 효과적인 치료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많은 의사들이 환자를 진료할 때 진료 지침을 참고합니다. 미국이나 유럽에서 다 나오고 있고요. 저희 나라도 요즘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진료 지침은 합리적인 행동 방식을 제공해서 의료 실수를 줄이고 치료 효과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의학적 기술 정보를 바탕으로 문서를 만드는 거고요. 학회나 의학 전문기관을 중심으로 작성이 되고, 대개의 경우에는 체계적 연구 평가를 거쳐서 검증된 결과물로 구성됩니다. 이러한 지침은 이제 사용자가 쉽게 참고할 수 있게 요약된 형태로 작성되고 있고요. 최신 연구 결과, 경험 등을 반영해서 몇 년에 한 번씩 업데이트되기도 합니다. 진료 지침은 의사가 근거에 기반해서 환자에게 가장 이득이 되면서 위해가 작은 진단, 검사, 치료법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순히 자기가 겪은 몇 명의 환자에 대한 경험으로만 치료하지 않는 게 중요하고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한국심근경색연구회 그리고 한국보건의료연구원 함께 심근경색증의 약물치료에 관한 진료 지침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심근경색 환자에서 치료나 검사, 특히 약물치료라 했죠. 그래서 약물치료가 하지 않은 비교 중재 집단에 비해서 어떤 결과를 도출하는지에 대한 핵심 질문을 설정합니다. 예를 들면 뭐 베타 차단제가 도움이 되냐 안 되냐 이런 식으로 질문을 설정을 하고, 이에 관련돼서 미국, 일본, 유럽, 뭐 말레이시아 뭐 여러 가지 나라의 진료 지침 들을 검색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agree 방법을 해가지고요, 평가하고 참고할 만한 진료 지침을 선택을 하고, 이제 다른 나라의 지침들이 우리나라 실정에서 적용 가능한지를 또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또 그걸 가지고 표를 만듭니다. 또 저희가 어떤 결과 변수들이 중요한지 이런 것 중요도가 또 중요하다, 뭐 제한적이다, 핵심적이다 이렇게 저희가 분류를 또 하고, 이런 거에 대한 또 모든 검, 논문들을 검색을 합니다. 그래서 얼토당토한 논문들도 많이 있거든요. 논문들을 완전히 다 저인 방식으로 다 검색을 한 다음에 이거 하나하나 보면서 다 선택하고 평가하고, 이런 논문들의 데이터를 가지고 한국보건의료연구원에는 통계나 방법론 전문가들이 많거든요. 이런, 이런 분들이 여러 연구들을 합쳐서 메타 분석을 또 시행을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 여러 교수님들, 임상 전문가들이 권고안을 만들게 되고요. 제작에 참여하지 않은 다른 임상 전문가들, 교수님들한테 자문을 받는 과정을 거쳐서 제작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과정만 보셔도 아, 왜 이렇게 복잡하지 하는 생각이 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만들면서 가장 크게 특이점으로 생각했던 게, 이게 논문 하나나 전문가 한 명이 이거야 해서 하는 게 아니고, 모든 제작에 참여한 임상 전문가, 통계 전문가, 그다음 자문에 참여하는 임상 전문가까지 이런 핵심 질문에 관련해서 연구비를 받는 거나 또 학회 활동이나 출판 관련해서 비재정적인 부분까지 해서 내가 이해관계가 있다, 여기에 대해서 내가 객관적으로 말할 수 없다, 이런 요소가 있다라고 하면 밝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다른 유튜브나 이런 영상들을 보면 뒷광고가 문제된 경우도 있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히고 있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기존의 권고안이 있더라도 여러 신뢰성 있는 논문들과 메타 분석이 다른 결과가 도출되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 심부전에서 뭐 베타 차단제를 못 쓰게 했다가 지금 오히려 강하게 쓰도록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여러 연구에서 바뀐다면 바뀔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권고안을 내리더라도 이게 좋다 나쁘다 이런 이분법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근거에서 사용을 강하거나 약하게 권고하거나 아니면 권고하지 않는다라고 기술하고, 기술의 근거의 강도를 강중약으로 구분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건강보조식품에 나오는 뉴스나 광고를 보면 미국의 유명병원 의사가 연구한 저명한 논문 하나에 나오는 전 세계 최초로 나온 연구가 문구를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러한 보조식품은 의사에게 처방을 받지 않고도 약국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쉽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나라에서 의사가 처방한 약들은 이러한 결과만을 토대로 하지 않고 여러 진료 지침, 위해성 모니터 이런 게 지속적으로 되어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분야에서 치료제를 제외하고 다른 보조식품에 대한 질문에 의사들이 왜 시원하게 말하지 않고 주저하고 머뭇거리는지 이제 이해하실 것 같은데요. 이에 대한 권고는 단순히 의사 한 명의 경험, 하나의 연구를 통해서 만들어지지 않고 여러 연구를 통해서 나올 수 있고 또 결과가 나중에 바뀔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현대사회에서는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정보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유명하고 대단한 의사라고 하더라도 세상의 모든 약, 자기 전문 분야 외의 약이나 치료에 대한 근거를 알 수가 없고요. 세상에서 가장 신뢰성 있는 논문 잡지라 하더라도 하나의 연구로 세상 모든 물음에 답을 할 수 없습니다.
건강보조식품 질문하셨을 때 큰 도움이 안 될 텐데요. 잘 모르겠는데 그냥 드시지 마시죠 라고 하는 의사가 이거 꼭 드셔야 됩니다 하고 처방하는 치료약제는 믿고 드시는 게 건강에 가장 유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한심장TV 구독자 여러분들 많은 도움 되셨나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교수님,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저희 그 심장티비에 그 스타틴에 대한 영상이 있는데 거기에 부작용을 호소하는 댓글들이 좀 많이 달리더라고요. 근데 또 일부에서는 어, 나는 그런 부작용이 없던데 라고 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정말로 이렇게 뭐 근육통이나 뭐 당뇨라든지 이런 부작용이 실제로 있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그냥 소수의 뭐 의견인 건지.
예를 들어 미국 심장학회지 이런 데서도 심장내과 의사들이나 신경과 뇌졸중 보는 그런 의사들이 훨씬 더 믿음이 강하다. 그걸 하지 않는 의사들은 또 부작용이 더 주목하기도 하거든요. 각 의사 사이에서도 약간 갈릴 수가 있고요. 이제 문제는 뭐냐면 노시보라고 해서 부작용이 없는데 부작용이 있다는 걸 들으면 내가 마치 있는 것처럼 느끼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그 스타틴에 대해서는 미국이나 유럽에서 전문가들이 레포트를 하기도 했거든요. 왜냐하면 유튜버들이라든지 너무 부작용을 강조하다 보니까 이득이 있는 사람들에서도 복용을 안 해서 오히려 반대로 사망률이 증가해서 이런 거에 대해서 오히려 레포트가 나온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처방한 의사가 부작용과 이득을 가장 많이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저희 심장내과나 신경과 뇌졸중 보시는 그런 선생님들이 더 종합적으로 잘 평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교수님이 그러면 실제로 드시는 뭐 비타민이나 영양제가 있나요?
사실 저는 영양제를 전혀 먹고 있지 않고요. 그 돈으로 이제 친구들이나 좋아하는 사람들 만날 때 비싸지만 좋은 식당 가서 식사비를 내거나 아니면 선물 같은 것도 챙겨고 있습니다. 다 모든 게 기회비용이라서 저는 건강식품 들어간 돈이 만만치 않거든요. 저희 환자분들 보면 저희 진료실에서 처방된 약제, 약제비보다 건강식품 약 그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나오신 분도 많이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만 봐도 병원에서 꼭 처방해주는 거는 의사들 돈 벌려고 하는 거다 이러면서 꼭 병원 안 가면서 건강식품은 비싼 돈을 주고 이렇게 먹지 말라고 해도 꼭 먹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그게 근데 이게 반대로 알고 계시는 게 그런 건강식품은 팔면 그 파는 사람한테 바로 파는 비용에 대해서 이제 꽂히는데 사실 의사들은 약을 더 많이 처방한다고 해서 본인들이 수입이 확 늘어나진 않습니다. 이거는 오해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의사들은 이런 거 절대 안 먹는다 막 이런 것도 유튜브에 많이 나오는데 이건 꼭 먹어야 된다 막 이런 것도 있는데 혹시 뭐 건강관리 비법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사실은 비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래서 재미가 없는 거죠. 수능 전체 수석하신 분들이 예습 복습 잘하고 뭐 선생님 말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했다 이거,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원하는 거는 노력하지 않고 그냥 비법서 같은 그런 것들을 원하는 건데요. 저는 건강유지법으로는 걸어 올라가는 거, 유산소 운동에 플랭크나 턱걸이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근육에 대한 효과도 좋고 허리 통증도 좋아진 것 같습니다.